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1월 22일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 인사드립니다. 자, 일단 두산로보틱스 우리가 저점에서 매집을 잘 해놨고 이제 수익을 보셨다라고 하신 분들도 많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이번에 매수했는데 어떻게 할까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에요. 실제로도 분명 여러분께 과거의 영상들을 통해서 항상 이 구간이 중요하고 여기에 주가가 오게 되면은 대응이란 걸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왔었어요. 근데 이런 와중에 지금 외인과 기관의 수급도 심상치가 않고요. 또 공시를 보셨겠지만 단기과열 지정 예고에 대한 공시도 있거든요. 앞으로 향후 10거래일 동안은 그죠? 어떻게 되는 거예요? 두산로보틱스를 계속 지켜보겠다라는 거예요. 만약 여기에서 주가가 더 오르고 거래대금이 더 늘어나면 너네 단기 과열에 들어갈 거야 예고하는 거거든요. 근데 일각에서는 두산로보틱스가 시가총액 100위 안에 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단기 과열로 지정될 수 없다 이렇게 단정을 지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이런 것들은 제가 정리를 해드려야 여러분들 혼선이 없기 때문에 투경으로 지정이 안 되는 거지 단기 과열로 지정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공시에 나와 있잖아요. 다른 것들을 왜 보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단서가 있죠. 다만 지정 예고 이후에 단기 과열 지정 요건을 충족한 종목 중에서 뭐 이런 이런 요건에 이내인 종목은 규정에 따라서 제외될 수가 있다. 이거예요. 제외될 수가 있다. 그죠? 작년 12월 달에 좀 규칙이 좀 바뀌면서 이제 대형주들은 웬만하면 투경 달지 말자 이런 쪽으로 좀 기조가 흘러갔는데 정해졌고 개정이 됐는데 단기 과열 자체는 될 수 있습니다. 단기 과열로 들어간다는 거는 하나예요. 30분 단위로 거래가 체결이 될 것이고 거래량이 줄어들 거예요. 주가의 상승이 제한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대응해야 돼요? 이 구간에서 잘 봐야 돼요. 수급을. 만약에 주가를 끌어올렸던 흔히 말하는 세력들이 매도를 하고 있다면 우리도 한 번은 팔아야 되고, 만약에 두산로보틱스를 상승시켜줄 재료가 당장에 나오지 않는다면 마찬가지로 한 번은 우리가 비중을 축소했다 가야 돼요. 중요한 순간입니다. 아시겠죠? 밑에서 매수하신 분들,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 모두 이 안에서 어떻게 대응하는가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거니까 이 영상 끝까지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때문에 단기 과열에 대한 지정 예고 공시 때문에 지금 한 걸음 좀 물러나는 형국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일단 두산로보틱스의 전체적인 형국은 큰 흐름을 봤을 땐 이걸 보셔야 돼요. 캔들 하나를 볼 게 아니라 계속해서 하락하는 추세였어요. 그죠? 하락하는 추세였고 그 추세를 돌려놨죠. 그죠? 결국 여기가 관건이거든요. 여기 지금 표시해드린 구간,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 여기는 외인과 기관이 매집을 해놨던 구간이에요. 개인 투자자들이 던지는 물량을 받아줬던 구간이에요. 7월 달부터 올해 1월 달까지.
그럼 생각해보죠. 자, 중요한 내용이니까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 좋아요 눌러야 됩니다. 어떤 거냐면 7월부터 1월달까지 외인과 기관이 매집을 해놨는데 주가 지금 올려서 여기에서 수익권에서 매도할 수 있겠죠? 그럼 얘네가 팔고 있는지 안 팔고 있는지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할 것이고, 그죠? 그래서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어요. 외인과 기관의 수급을 잘 봐야 된다. 자, 보시면은 자, 7월 1일부터 할게요. 7월 달부터 시작됐거든요. 보이시죠? 외인이 750억, 기관은 1100억, 금투는 890억. 외인이 원래 1100억 이상 매집을 해놨는데 3거래 동안 매도를 하고 있어요. 누구에게 물량을 넘기고 있죠? 기관과 금투, 개인입니다. 그죠? 그렇다는 것은 외인이 일단은 팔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그냥 팔고 있으니까 외인이 팔고 있으니까 우리도 따라 팔아야 된다 이런 관점이 아니라 어떻게 봐야 되냐면 외인들이 지금 아직은 주가를 더 매집하고 싶어 한다거나 외인들이 지금 약간은 비중 축소를 들어가지만 주가가 더 올라가길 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대대적으로 물량을 싹 다 팔고 나가는 구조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게 뭐냐면 외인들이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어요. 근데 최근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두산로보틱스 매수 많이 했거든요. 기관도 물량을 매도하는 게 아니라 지켜보고 있고 금투도 마찬가지예요. 그렇다는 것은 외인들이 단기적으로 비중을 축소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땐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 자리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수세가 끊임없이 들어온다면 이 주식을 외인들은 한 번은 털고 갈 거예요. 그래서 어쩌면 이 단기과열 공시라는 게 그런 투심을 또 유리하게 또 이끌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외인 입장에서는. 근데 생각해보죠. 지금 우리가 두산로보틱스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안에 저항대 굉장히 커요. 외인과 기관이 그걸 받아내고 있고 여기도 받아내는 자리거든요. 여기도 받아내는 자리예요. 그 말은 뭐예요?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여기서 나왔을 때 과거에 매수를 해놓으셨던 분들은 이거 수익이다, 드디어 수익이다, 매도를 굉장히 많이 하는 구간이에요. 그죠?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주가를 계속 올려주기만 하면은 올려주는 주포 세력 입장에서는 그 물량을 비싸게 사야 되고 이 주식을 원래 들고 있던 기존 보유자분들은 올려주니까 비싸게 팔 수 있고 최근에 들어왔던 분들도 사자마자 올라가니까 팔 수 있고 결론은 뭐예요? 비싸게 매수를 해줘야 된단 말이죠. 주포 세력 입장에서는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주도하고 있는 외인과 기관은 더 올라가는 관점으로 포지션을 여전히 취하고 있는 게 맞고 매수나 보유 포지션이지만 지금 다시 올라온 주가를 보면서 매수를 해놨던 사람들이 최대한 저렴하게 지금 이 구간에서 팔고 나가기를 바란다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는 흔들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뭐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은 말씀드렸지만 이 자리에서 팔아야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한 번 더 상승을 기다려볼 만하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종목을 들고 있는 기관과 금투의 수급을 잘 봐야 되는 것이고 외인 쪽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한다면 맞아요. 상승의 시그널이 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대비를 할 수 있겠죠. 그죠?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 물량을 일부 팔았을 뿐이지 대량으로 뭐 매도를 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뭐 기관도 지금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고, 다만 제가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 순간이 온다면은 7371 7454 여기로 문자 신청하신 분들은 자, 지금 한번 팔겠습니다 라고 제가 타이밍을 잡아드릴 거고요. 그게 아니라 아직은 더 봐도 됩니다 라고 한다면 제가 홀딩하겠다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이 구간에서 단기 과열이 걸렸기 때문에 여기에서 흔들기가 나올 거라 보고요. 무엇보다 지금 이 두산로보틱스라는 종목 자체가 추세가 살아났고, 그죠? 하락하고 있던 추세가 상승 추세로 바뀌었고, 상승 추세로 바뀐 이후에 급등이 나왔죠. 그죠? 상승 추세 자체는 외인과 기관이 만들었어요. 그럼 이 외인과 기관이 매집을 하고 주가를 끌어올렸다고 볼 수 있는데, 고작 이거 먹으려고 지금 여기에서 매집했다라고 보이진 않아요. 왜냐면 이렇게 매집을 해놓고 주가를 끌어올려도요, 여전히 여기에는 매물대가 있거든요. 때문에 제가 지난주에도 바로 말씀을 드렸었죠. 여기는 맞아요, 최후의 저항선이 될 거다. 여기에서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그래서 판단했던 거고요. 만약에 지금 바로 쏠 거였다면은 뭐 걷잡을 수 없이 급등을 시켰을 수도 있어요. 받아주면서. 근데 얘네는 한번 숨고르기에 들어가자라는 판단을 내렸다고 보고요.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도 선택을 한번은 해야 돼요. 계속 끌고 갈지 아니면 한번 매도를 할지. 일단 방향성 자체는 오늘 거래대금 많이 줄어가고 있고, 또 4% 조정이 나오면서 지금 표시해드리는 이 구간, 그죠? 이 구간에서 지금 주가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큰 변화가 없다면은 다시 한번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할 땐 홀딩이고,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급등을 했는데 뭐 외인이고 기관이고 전부 다 매도를 한다. 그럼 우리도 꼭 팔고 나와야 돼요. 말씀드렸지만 외인과 기관이 이 수급을 바탕으로요, 주가를 상승 추세로 바꿨고 급등도 만들어냈기 때문에, 그럼 보셔서 아시겠지만 자, 주가 급등하니까 개인 투자자분들 매수를 시연하잖아요. 그죠? 이런 거예요. 급등하니까 사람들이 매수를 해요. 대중들이. 그러면 앞으로 주가가 여기서 더 급등을 하면은 맞아요. 외인과 기관 입장에서는 지금 보유한 물량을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여지가 생기겠죠. 그럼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외인과 기관이 물량을 비싸게 팔아야 하는데 지금 여기서 곧바로 출발을 시켜줘 버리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비싸게 팔지 외인과 기관이 비싸게 팔 수는 없거든요. 다 같이 비싸게 팔고자만 한다면 매수는 누가 해줍니까? 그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숨고르기, 급등 위에 숨고르기에 들어갔다라 볼 수 있고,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기에서 한번 고를 팠다 갈 수도 있어요. 외인들 입장에서. 그죠? 그거는 우리가 장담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 자리에서 이탈이 나온다라거나 이탈을 시키면서 외인들이 대량으로 매도한다, 기관도 매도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기 때문에 그 물량 쏟아질 때 뒤늦게 팔면 안 되잖아요. 그죠? 또 떨어진 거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기준 잡아드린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7371 7454기로 두산 로보라고 꼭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뭐 반대로 급등할 때도 외인과 기관이 안 팔고 있는데 먼저 팔아서는 안 되고, 외인과 기관이 이 급등 속에서 매도하고 있는데 막 신나게 급등시켜주면서 야 출발이다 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사실 막상 까고 보니까 이 안에서 외인과 기관이 매도하고 있으면 우리 그거 놓쳐서는 안 되잖아요. 그죠? 두산 로보라고 꼭 남기세요. 기준 잡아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제가 10만 구독자 달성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는 선물도 좀 챙겨드릴 건데요. 해당 선물은 많은 분들이 이미 받아가셨기 때문에요. 언제 종료가 될지 모르겠어요. 때문에 이 선물 지금 받아갈 수 있을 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떤 선물인지 핵심 말씀드려볼게요. 만약 지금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노력이란 걸 아끼지 않으시는 분일 겁니다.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가 오늘 아주 중요한 기회를 여러분이 마주하게 만들었어요. 왜 기회일까요? 왜 기회인지 지금부터 핵심 설명 드릴 건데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빅사이클을 잡아라. 많은 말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빅사이클이 과연 앞으로 어떤 게 될까? 수도 없이 많은 질문을 하실 텐데요. 만약 여러분들 지금까지 원전부터 시작해서 조선, 반도체, 방산, 바이오 이 모든 사이클을 다 최저점에서 맞춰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보는 다음 사이클은 뭘지 궁금하시겠죠? 그 사람이 어떤 사이클을 또 예상하고 있는지 여러분께 필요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그 빅사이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영상 보시고 제 연락처로요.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남기면 돼요. 물론 굉장히 특별한 선물이기 때문에요. 댓글로 빅사이클이라고 남기신 걸 인증하신 분들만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냥 문자만 빅사이클 보내시는 게 아니라 구독 누르고 댓글로 빅사이클 남기신 분들은 제가 이 빅사이클, 다음 빅사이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상담님, 매번 정말 빅사이클을 맞춰냈나요? 검증부터 해야겠죠. 정말로 매번 원전부터 시작해서 모든 빅사이클을 맞춰낸 사람이라면 다음 빅사이클을 뭐라고 외치고 있는지 알아가시면 좋을 겁니다. 왜냐? 거듭 말씀드리죠. 기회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놓치지 않았을 거예요. 기회를 알고 승부를 걸어야 될 그 중요한 타이밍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저는 노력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시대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 노력에 대한 걸맞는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검증부터 해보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 2025년 2월 12일 본격적인 급등이 터질 거다라고 하면서 여러분께 주당 가격 24,200원에서 매수 방송해드렸어요. 핵심만 볼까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선 두산에너빌리티 반드시 매수를 해놔야 됩니다. 반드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주식이고 너무나 좋은 주식임에도 불구하고 잘 차려진 이 밥상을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자, 들으셨죠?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았을 겁니다. 밥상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그 먹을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드렸고 이 두산로보틱스의 주가가 24,200원에서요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맞아요. 초급등 나면서 300% 폭등해버렸어요. 심지어 한화오션 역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조선 대장주 32,800원에 매수하자라고 방송해드렸고요. 그 매수 방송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12월 19일이죠. 안타깝게도 당시에는 분위기도 좋지 않습니다. 떨어지니까 불안합니다. 하락하니까 불안해서 잡지를 못하고 보유하지 못하고 올라가는 거 기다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회란 사실을 알았다면 놓치지 않았을 거다 거듭 말씀드리죠. 기회라고 알려드렸습니다. 한화오션 어마어마한 호재 터지면서 363% 급등했습니다. 이어서 삼성중공업도 여러분에게 이런 사이클을 말씀을 드렸어요. 와, 매출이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하죠. 그죠? 매출이 2026년도가 되면요, 여러분들 10조가 넘어가요. 25년도 10조 넘어가고 26년도 12조가 되고 영업이익도 와우, 정말 대단하네요. 그죠? 1조가 넘어갑니다. 이런 걸 좀 생각해 보면 그동안에 계속 이렇게 적자를 기록했던 삼성중공업이 24년도에 들어서 엄청난 큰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는 건 분명해요. 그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놀랍게도 삼성중공업의 연봉상 차트를 보시면 정말 충격적이에요. 뭐냐면 9년 동안 바닥을 기다가 2005년도부터 주가 급등했고 이때 다들 뭐 있는지 아시죠? 그래서 똑같이 지금 9년 동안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거래대금이 심상치가 않죠. 수많은 뭐 자, 들으셨나요? 당시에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저는 9년 매집설을 말씀드렸고 실적 사이클에 대한 예고를 해드렸습니다. 그동안 흘러왔던 패턴을 보셔라. 똑같이 급등한 타이밍이다. 그리고 똑같이 지금 급등 나왔죠, 이미. 맞나요? 그리고 우리 채널 대표 한미반도체, 저는 여러분에게 HBM은 잭팟이다. 이거 터지기 전에 2023년도 11월 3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심지어 이 영상 조회수가 22회예요. 진정한 대박주는 아무도 모르니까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왜? 이게 간다고? 이게 무슨 주식인데? 하지만 저는 이 영상의 4분에서 이런 말씀을 드려요. 앞으로 이런 아이들이다 라고 하면서 말이죠. 핵심 한번 볼게요.
바로 배경은 무엇일까? 바로 HBM입니다. 한미반도체 생성형 AI의 HBM 반도체 생산. 자, 생성형 AI의 HBM 고대역폭 메모리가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이 HBM을 생산하는 게 바로 한미반도체 장비라는 거죠. 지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너무 그냥 간단해요. 자, 삼성, SK 하이닉스, 엔비디아에 납품을 하거든요. 삼성과 SK 하이닉스가 얘네 뭘로 만드느냐? 장비. 바로 한미반도체 장비요.
자, 들으셨나요? 모든 게 터지기 전부터 여러분에게 기회라는 사실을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도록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어쩌면 지금도 그 기회를 계속 저는 여러분에게 두드리고 두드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허나 그 기회를 제대로 잡아내는 건 여러분의 몫이에요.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아야 됩니다. 어떻게? 지금 영상 댓글 남기세요. 빅사이클이라고요. 빅사이클이라고 댓글을 남기면서 제 연락처 7371-7454 보이죠? 여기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면 됩니다. 댓글 남기신 거 인증하시며 댓글 사진 저한테 보내시고 빅사이클이라고 남기신 분들에게만 다음 빅사이클의 종목을 공개할게요. 어쩌면 말이죠. 제가 방송으로 이미 알려드리고 있을지도 모르는데요. 맞아요. 눈치채신 분들은 어떤 종목인지 아실 겁니다. 맞죠? 허나 방송에서 알려드리지 않은 빅사이클 종목 존재합니다. 문자 남기면 알려드릴게요.
놀라운 사실은 현대로템에 대해서도 최저점에서 방산주 잡아냈습니다. 방산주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반도체나 2차전지에 밀리지 않을 종목이다 라고 하면서 말이죠.
대박을 눈앞에 두고 그건 말하지도 않고 선반영되었다라는 헛소리라면서 본인들은 매집을 하고 있어. 자, 자세히 볼게요.
들으셨나요? 급락이 나오는 주식을 놓고서 이건 월봉상 차트예요. 캔들 하나당 한 달입니다. 이런 주식에 대해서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렸어요. 월봉을 보셔라. 매집이 되고 있다. 기회다. 펩트론 역시도 마찬가지로 최저점에서 방송할 땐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 왜? 이 주식이 그렇게 되리란 걸 모르니까요. 펩트론 말씀드리고 나서 648% 폭등 나왔습니다. 펩트론 최저점에서 심지어 급락이 나올 때 말씀을 드렸죠. 맞나요? 놀라운 사실은 우리 에이베바이오, 일라이 릴리와 함께 엄청난 계약 규모 터지면서 급등 나왔는데 계약 직전에 또다시 매수 10월 28일에 방송해드렸어요. 20만원 갈 걸 알죠? 라고 하면서요. 93,000원에서 방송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은 여러분이 둘도 없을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빅사이클을 잡으세요. 그 빅사이클 언제 어디서 어떤 종목이 기회인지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기회를 알고 승부를 거래할 타이밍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그 기회 잡으시면 됩니다. 노력에 대한 결과를 맞이하세요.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로 빅사이클. 다음 빅사이클은 어쩌면 여러분에게 황금 같은 시기를 선사할지도 몰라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